나만의 고양이 간식 전략, 고민할 필요 없는 최고의 고양이 간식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동원 뉴트리플랜 고양이 간식캔. 유통기한 걱정 없이 2027년까지 쭉 보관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. 전연령 대상이라 어린 고양이부터 성묘까지 모두 즐길 수 있어요. 총 24캔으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 자주 구매할 필요도 없고 주원료가 간식이라 입맛 까다로운 냥이도 잘 먹더라고요. 통영 4종으로 다양한 맛을 제공하니 질리지 않고 집사가 편하게 급여할 수 있어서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동원 뉴트리플랜 고양이 캔. 길냥이 친구들 위해 대용량 24개 세트로 준비했어요. 캔 하나 열 때마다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모습 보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던데요. 여러 가지 맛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매번 다른 메뉴 제공 가능하니 고양이들도 지루할 틈이 없어요. 게다가 간편하게 통조림 형태로 보관도 쉬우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우리 길냥이들을 위한 필수 간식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동원 뉴트리플랜 고양이 습식캔. 주원료가 흰살 참치와 멸치 혼합 맛이라 고양이들이 너무 좋아하던데요. 총 48개나 들어있어서 넉넉하게 쟁여놓기 딱 좋고 hairball 예방 기능까지 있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adult 고양이에게 안성맞춤이라 매일매일 급여하기 편하고 큼직한 7680g의 총 중량으로 가성비도 최고. 우리 냥이를 위한 필수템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